청소는 역시 장비빨. 다들 극찬하는 드리미 H 십이 Pro FlexReach, 그 이유가 궁금하신가요? 오늘 제가 드리미 H 십이 Pro FlexReach 무선 물걸레 청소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흡입과 물걸레 청소를 한 번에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, 이물질, 오염물질을 깔끔하게 제거하고 자동 물 공급 시스템으로 항상 깨끗한 물걸레질이 가능하답니다. 특히 FlexReach 기술 덕분에 좁은 공간까지 자유롭게 청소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죠. 자동 세척 및 열풍 건조 기능으로 위생적인 관리까지 책임져 주고요. 스마트한 음성 안내 기능은 덤. 사용 후기를 들어보면 허리가 안 좋아서 청소가 힘들었던 분들도 드리미 H 십이 Pro FlexReach는 가볍고 핸들링이 쉬워서 정말 편하게 청소할 수 있다고 해요. 무선이라 선 걸리적거림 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 FlexReach 기능 덕분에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쉽게 청소할 수 있어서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. 물탱크 용량도 넉넉해서 넓은 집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고 자동 세척 기능 덕분에 청소 후 관리도 간편하다는 평이에요. 물자국 없이 깔끔하게 청소되는 점도 장점으로 꼽히고요. 흡입력도 강력해서 먼지, 머리카락, 이물질까지 싹 흡수해주고 좁은 공간까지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어서 좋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가격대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성능을 생각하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는 의견도 있네요.